안녕하세요. 오늘 할 것은 언더테일이고요. 과연 누가 몬스터가 걸릴까요? 누가 샌즈가 걸릴까요? 여기 샌즈도 있어. 샌즈 걸리면 진짜 어려워. 빠잉 빠잉 빠잉.
야, 나 아직 근데?
근데 그거 알아? 이 부금 들리지?
나 좀, 나 너무 렉 걸리 좀 고통, 아주 좀, 받- 좀 받는다, 고통을.
삼 인칭 하면 돼. 삼 인칭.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어, 누구?
삼 인칭으로 하고 원래. 뭐야, 미로야?
아, 이거 그거다. 메카톤이 살던 호텔이다. 메카톤이 만든 호텔. 메카톤 아는 사람?
어, 나 여기야.
메카톤이, 잠깐만. 이거 그건데? 아스릴의 두무요? 아, 언다이다. 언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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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다이 씨 죄송해요. 언다이 씨 죄송해요. 다시는 안 죽일게요. 언다이를 죽였어, 내가 사실. <laughs> 언다이 미안해, 미안해. 근데 나 이 패턴 전부 다 알아. 이거 쉬워.
저기 난 가만히 있었는데 무슨 화살표 같은 게 나왔지.
<laughs> 언다이의 의지의 창이야.
나 왜,
다 피해주고?
나 이백 점 이백 내려가, 잠깐만.
다 피해주고? 나 다 피하고 있어. 언다이 쉬워. 은근 쉬워.
아니야, 난 처음 하는데 난 어려워.
헤이. 나 이거 옛날에 사실 언다이 전부 다 깼었어.
난 처음에서 몰라. 난 처음에서 어려워.
오! 오! 나 이거 끝까지 깼었어. 아스, 아스, 그거 아스고까지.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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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너무 아파. 스쳤는데 너무 아파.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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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헤이, 덤벼. 언다인이 뭔데? 언다인 구워. 근데 언다인 회야. 초밥이야. 초밥이라고 생각했는데.
뺏기는
피해주고, 피해주고. 보상 없어. 재미, 재밌으라고 깬 거, 만든 거야, 제작자가.
나 그래가지고.
야, 여기, 여기 너무 어려워. 언다이 존이야. 나 튀어야 되겠어, 난 좀.
언다인이 술래야?
어, 언다인이 엄청 세. 언다인이 최강의 몬스터야, 거의. 중간쯤에서는. 언다인 회복키트 하나로 깼어, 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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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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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 렉, 아! 와, 언다인 너무 쉽네. 이지. 세 번이야. 언다인 나. 나 언다이하고 일 대일 뜨고 있다. 빠요.
근데 이거 좀 렉 걸린다?
아, 렉이 아니야. 오유야. 응. 술래 걸리면 오유 안 걸려, 잘.
아, 렉 때문에. 백 초 남았어, 거의.
근데 내가 백 초 동안 언다이하고 싸우고 있다. 힐풀 상태에서. 언다이 나 진짜 한 대도 못 때렸다. 한 대, 한 대 때려야 돼, 한 대, 한 대.
이겼는데 잘한다고 마이너스.
어, 어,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나 정, 어,
그는 의지가 깨지기 시작했다.
치킨맨이 여 로비로 왔나 안 왔나 살펴보.
절대 안 죽죠? 절대 안 죽죠? 아!
안녕, 여기 로비야.
아! 아! 아, 나 근데 엄청 잘 버텼지.
일 분 남았다, 일 분. 이제 일 분 남았다.
야, 근데 나 엄청 잘했지.
못 봤는데?
<laughs> 뭐, 야, 언다인 창이 내 뒤에 자는데 나 두 대 맞고 죽었어. 나 총 세 대 맞았어. 야, 나 죽는다 계속. 나 그냥 죽을래. 너무 모욕적이야. 언다인한테 죽다니. 불사의 언다인한테. 야, 설명해줄게. 언다인은 원래 일반 언다인은 갑발 안, 입고 있어도 약해. 입고 있어?
응.
근데 거기서 어떤 꼬마가 나오거든? 꼬마가 떨어져. 근데 걔 주, 그냥 가면 언다인이 빡쳐서 불사의 언다인으로 바뀌어. 학원에서 죽이려고 하면. 걔가 대신 맞, 맞아서 죽거든, 처음에. 근데 다시 살아나. 그래서 불사야. 어, 여기 해야.
아, 이거 렉 걸려. 시간 렉 걸려.
아, 진짜 아까웠다.
뭔가 유인해.
야, 근데 샌즈 나오면 얼마나 어려울까? 샌즈 우리 막 위오도 날리고 아에오도 날려.
너는 어딜 피하라는 거야?
몰라? 그냥 샌즈 안 만나는 게 좋아. 샌즈가 제일 어려워.
아까 전에 두 번째로 어려운 거야?
아니? 내가 생각, 내가 생각하기에는 한, 한 다섯 번째? 네 번째. 근데 죽었어, 내가? 아, 여기 그거다. 그거의 꼬마새 나온 거. 여기서 언다인 나오는데? 언다인 나온다. 언다인 재밌어. 예! 언다인 재밌어. 요! <laughs> 안 돼! 복수하겠다. 복수하겠다.
얘 나 너무 갖고 갔는데?
나 언다인 뒤에서 놀고 있어. 언다인 씨는 겨우 그 정도입니까? 언다인 엄청 빡쳤다. 나한테 궁금했을 것 같아.
고통 받는데?
야, 언다인. 어, 언다인 죽었어. 언다인이 자살했어. 언다인 세상 밖으로 떨어졌어. 언다인 죽이는 법 알려줄까? 어, 근데 언다인 앱에서 언다인 죽었다? 언다인 앱이야, 그곳이. 너가 죽었던 곳이 언다인 앱이야.
응?
언다인이 쫓아오거든. 그쪽에서 피하는 곳이야, 그곳이. 어, 호텔이다. 아, 제발 메가톤 나와. 메가톤. 메가톤 엄청 이지야, 이지. 메가톤 엄청 쉬워.
메가톤?
아! 망했다! 던던던 나왔다. 아쓰고 나왔다. 아쓰고. 몬스터의 제왕. 망했어. 쉽죠? 근데 패턴은? 아쓰고. 인간을 여섯 명이나 죽인 자. 몬스터 최초요. 와, 왔다. 아이고, 그 정도입니까? 이지. 야, 아쓰고 너한테 갔다. 아쓰고 내가 시간 끌고 있어.
내가 어디 있는지 알아?
너 빨리 도망쳐.
어?
너 도망 맞춰. 아!
내가 어디 있는지는 알아?
몰라. 그래서 리듬 타면서 싸우고 있어.
근데 왜 너한테 가고 있다냐고 하냐?
아쓰고 나 포기했어. 빼꼬. 아쓰고 있나? 어! 죽었어. 나 죽었어.
야, 잠깐만. 야, 내가 아니, 왜 이렇게 나한테 오냐고!
<laughs> 나한테 안 왔어. 나 밖에서 나 밖에서 싸우고 있다가 딴 사람이 어그로 끌어서 딴 사람한테 갔어.
야, 쟤한테 아, 나한테 나한테 어떤 애가 왔는데 근데 그래도 어그로 끌리고 있었어.
어. 야, 근데 그거 알아?
그래도 그래도 타격이야. 어?
아쓰고 이 별명 뭔지 알아?
아,
아니야, 덤덤덤. 왠지 알아?
야,
오! 아쓰고가 매일 덤덤덤 하거든.
야,
응.
아까 내 위치 모른다고 했는데 왜 나한테 간다고 얘기했니?
너한테 가고 있던 거 맞네. 아쓰고
이거는 아까 몰라보고.
<laughs> 야, 밖에 나가봐. 아쓰고 쉬워. 한번 밖에 나가봐.
아, 싫어, 싫어, 싫어.
한 번만 나 믿어줘. 한 번만. 안 죽어.
싫어, 싫어. 저번에 박물관, 저번에
<laughs> 박물관 살인 사건. 어? 오늘 박물관 할래? 아, 쓰고 너한테 오겠다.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직이야. 너 근데 관전하고 있어?
어, 나 죽었어.
관전할 수 있.
야, 뭐 나가봐, 뭐. 어? <laughs> 쓰고 쉬워. 야, 리듬은 타봐, 리듬.
야, 나
<laughs> 리듬 한번 타봐, 리듬. <laughs> 야, 쉽잖아. 너 한 대도 안 맞았어. <laughs>
나 그냥 죽었어.
아, 쓰고. 어!
아, 혼자.
<laughs> 어, 아, 쓰고. 막당기예요. 아, 쓰고. 궁극기 준비 중이에요. <laughs> 아, 쓰고. 계속. 인간을 죽였다. 아스고는 다, 마지막 남은 당신을 죽이려고 한다. 당신의 의지는 충분해졌다.
마지막 남은 거
아스고는 당신을 죽이려고 창을 했다. 구독충의 의지는 가득 찼다. 당신은 전투를 참여했다. 당신은 이길 거라고 생각.
얘 왜 이렇게 빠르냐? 얘 보통 마는 거 아니야?
아스고는 최강의 준비를 한다. 마지막 궁극기.
와봐, 와봐. 어, 쉽네.
쉽다고 했잖아.
에.
언다이도 쉬워. 언다이하고 똑같아. 덤덤덤이.
야, 야, 빨리 와. 빼로, 빼로.
아스고는 자기를 자결하려고 했다. 아스고 마지막에 이해. 이러면서 죽어. <laughs> 아니네. 이거 가짜지? 깜빡했다. 당신은 전투에 승리하였다.
아, 진짜 어렵다.
근데 재밌지?
어렵.
그럼 우리 이따가 샌즈 나올 때 일 대일 떠볼래? 샌즈 쉬워.
야, 너가 어렵다며.
어, 안 속는군. 샌즈가 막 위, 막 위로 날리고 아이언맨 옆으로 날리고 옆으로 날리고 뼈 날리고 죽어. 가스타블래스트 쓰고.
그래서 어려운 거잖아.
어! 여기다! 여기 폐교다! 폐교! 와, 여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곳이네, 부금도.
야, 어디 가냐?
왠지 알아? 아스고 왔어요! 아스고 왔어요!
마스고야?
어? 아스고시 덤비시죠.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아, 나 지금 이거 탭탑스 이거 어그, 아, 탭, 이거, 이거 탭탑스인가?
어! 팔천천백!
우리 걸렸어.
나도 알아. 나 오거든. 야, 쓰고 나 한 대도 못 때렸어.
아, 여기 공격 버튼 이런 게 있어.
공격해! 야, 공격 버튼이 있어? 끝났어. 근데 궁금한 게 있거든? 너 왜 안 싸웠냐? 같이 싸우자고 했는데.
나 그냥 비교하고 있었는데?
야, 근데 공격 버튼이 있었다고?
아, 나 근데, 아!
아, 여기 샌즈도 있다. 샌즈 사고 싶다. 샌즈 사면 그냥 죽일 수 있는데. 고통받을 수 있는데.
아,
아, 렉 걸려.
아, 이거, 지금은 아니었다면, 아, 지금 완벽했는데.
어! 여기 스노우딘이다. 스노우딘. 스노우딘 설명해줄게. 그냥 술 먹는 곳이야. 여기는. <laughs> 카페도 있어.
나 여기 안, 나 여기 알아. 아는데 나 지금 안 일어나.
여기 알지? 잠만 나 따라와봐.
나 여기.
차야다! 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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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야 뛰어! 차야! 차야! 제발 차야라고. 차야. 안 돼!
야, 나 안 해도 돼?
아니? 근데 차야는 별 스킬
아니! 아니, 나 얘 때문에 죽었어. 나 내만 아니었으면. 아니!
왔다. 왔다. 무빙호 상대해주지.
아니, 아, 나 가만히 있어. 뭔데, 이거 뭔데, 이거. 아, 이거.
삼 인칭 하면 돼. 삼 인칭 하면 데미지 안 받아. 체이스첩에 아, 데미지야. 진짜. <laughs> 어, 됐다. 어. 일 편 올리겠습니다.